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는 사료도 돈다고 한 9시 반쯤 돼서 나갔거든요. 그래 요 집에 오니까 11시 조금 넘었네요. 근데 우리 아가들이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렇게 요래 난장판을 지겨놨어요. 와, 이거 내 미치겠네. 저 스크래치 저 동그란 거 그 안에 낀가는 걸 저걸 어째 꺼잡아냈노? 와, 들어오니까 이 난리를 치겨놨어. <laughs> 네. 다는 안 풀리고 좁게 남았는데, 아이고 세상에. 예. 들어와서 보니까 어이가 없어갖고 할 말을 잃었어요. <laughs> 아이고 내 참. 이걸 어떻게 치운디야? 너 오늘 하루 종일 갖고 놀아라. 이왕 푸른 거 너가 풀었으니까 막 뜯고 놀아라 막. <laughs> 그래 이걸 스크래치를 저기 요거는 요 옆에다 놔놨더만은 푹신한 걸 줘야 하는 거네. 바닥에 맨바닥으로 해놨거든요. 매트 저거 안 깔아주고, 그래 한쪽에 한 군데 앉아 매트를 하나 깔아놓은 게 전부 다 또 그 위에 다 앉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 이 요렇게 깔아놨더니 그 위에 또 전부 다 들어눕고 거기서 놀고 이래가지고 그게 더 정신이 없다. 저거 마음대로 놀아라고 놔놨더만 이게 뭔 짓인고 뭐. <laughs> 우리는 아무 잘못 없음 이라고 있어요. 먹고 또 와 그라노 와 그라노. 저리 다 풀어놔본 저건 써도 못하는데 중간중간 끊기고 잘리고 뭐 뜯어놔보고 뭐. 저 초록색 동그란 거 있지야. 그 안에 낀가 놨는데 저걸 어떻게 뺐대. 야, 기술도 좋아. 그래도 또 갖고 놀아요. <laughs> 오늘 안 치우고 놔놓을게. 마음껏 놀아보라 마. 이번에 또 조금 이따 또 밥 주러 또 가야 되니까. 치아도 또 저 옆에 있는 거 저거 또 꺼잡아낼라. 그러면 요거 갖고 계속 놀면 된다.
완전 신났네, 너가 몇 시간 동안. 응? 현기야, 니는 감독했나? 그 앉아갖고, 응? 아들 노는 거 보고 안 뭐락하고, 응? 감독했어? 저 카바는 뺏기갖고 저까지 끄집고 놔놓고 막. 어허이, 어허이. 그거 이럴래? <laughs> 아가야들이 있으는 게 더하다. <laughs> 꼬마들이 있으는 게. 큰하고 작은하고 완전 단합을 했구만. 맞지? 그 위에 왜 올라가시오? 미미. 응? 아니야, 아니야. 미준이도 한몫 했지. <laughs> 미준이도 한번 했지. 응? 아까 요쪽에 딱 놔놓고 갔는데 저까지 땡기가고. 뭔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신났겠네. 응? 선아, 논다고 신났겠네. 응? 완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있.
재밌어? 응? 재밌어? 아니야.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아저씨 차 안에 정리한다고 물건 드러내고 하니까 그 소리 다 쳐다본. 깨비야, 신났지? 형아들하고. 응? 아유, 미미 멋있네. 한번 더 나갔다 오면 저 여기서 더 풀어갖고 더 난리 났겠다. 이제 해놨겠네. 오늘 하루 종일 요래 놔놔야 돼. 내일 아침에 치우더라도. 마리야, 전부 다 합동작전 했지 너가. 응?
소리는 앉아 잔다고 아들만 놀기나 태평으로 잤을 거고, 기동이도 구경만 하고 있었을 기고, 달래도 그렇고 다른 아들이 단체로 요래 다 해놨. 아이고 이쁘네 미미 일미야. 예, 감사합니다.